안녕하세요. 30분 후에 또 다시 만나요 라고 했는데 30분 후에 아사이베리 제품으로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쇼호스트 오드리쇼의 오드리 정은미입니다. 반가워요, 여러분. 12시 정오를 알리는 순간 <coughs> 정오를 알리면서 이번 방송을 시작을 딱 하려고 했는데 살짝 5분 늦었어요. 12시 점심시간에 아사이베리로 만나게 됐습니다. 제가 전에도 한번 프레토 아사이 제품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한번 먹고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, 그리고 막 그날 하루 종일 제가 화장실을 정말 열심히 갔어요. 화장실을 열심히 갔어요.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또 바로 효과가 있나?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프레토 아사이 밸런스 제품입니다. 한창 이 아사이베리가 정말 유행 열풍처럼 돌풍이었죠. 그 정도로 난리 난리가 났던 적이 있었어요. 작년, 재작년쯤에 저도 그 가로수길에 가서 아사이베리, 보또 아사이를 그렇게 열심히 먹었는데 그 정도로 아사이베리 제품이 진짜 유행이었잖아요. 유행. 그리고 홈쇼핑에서도 굉장히 많이 판매된 제품들이고, 그리고 요 프레토 아사이. 지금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지금 원래 기존 가격은 7만 원대예요. 굉장히 비싸잖아요. 이렇게 비쌀 수가 없는 가격인데 2+1에 지금 44,250원에 가격이 딱 떨어졌어요. 정말 가격이 똑 떨어지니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프레토 아사이, 이 아사이 제품이 왜 좋냐면 운동을 하거나 신체 노화를 일으키는 산소 중에 가장 안 좋은 산소가 있다고 합니다. 혹시 아세요? 비타민을 섭취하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이 산소 때문에 이 비타민을 먹어야 된다. 조금이라도 건강에 신경을 좀 관심이 있으시거나 신경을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활성산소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? 활성산소가 몸에 많아지면 피부 노화 일어나죠. 몸 전체적으로 혈액순환도 안 좋아지고 안 좋다 안 좋다 하는 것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 활성산소를 없앨 수 있는, 산화시키는 항산화가 많이 들어있는 식품 중에 하나가 이 아사이입니다. 아사이베리 사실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블루베리 이런 것과는 차원이 다른 제품이죠. 차원이 달라요. 차원이. 아사이베리는 브라질에서만 나는 야자수 열매입니다. 야자수 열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프레토 아사이 제품은 또 일반 아사이와 다르게 컬러가 적빛, 자주빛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. 프레토 아사이 이 제품은. 그런데 우리 요즘 미란다커나 다이어트 이런 생활적인 부분에서 여자분들이라면 피부 미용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면서 몸 생각하시고 또 운동도 많이 하시고 하시잖아요. 근데 그 여자분들의 워너비 중에 한 명이죠. 미란다커의 다이어트, 미란다커의 몸매 비결 중에 하나가 또 아사이베리라고 합니다.
일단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드리는 거는 요 아사이 밸런스 한 포 요렇게 스틱 타입으로 나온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을 2+1이죠. 두 개 사시면 하나 더 주는데 가격은 44,250원. 그리고 요 한 통에 들어있는 게 총 몇 포가 들어있냐면 총 14포. 여기 한 통에 총 14개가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총 42개를 가지고 가시는 거죠. 42개를 가지고 가시는 겁니다. 그리고 뭐 저는 클러치나 진짜 미니백을 많이 들고 다니는데 이렇게 작은 가방을 제가 되게 자주 들고 다녀요. 근데 이런 작은 가방에도 요거 한 포 넣어 다니기에 굉장히 좋잖아요. 세 포 넣어도 전혀 가방에 무리가 가지 않는 거죠. 그러니까 휴대하기도 너무 좋고, 또 저 같은 경우는 1.5리터 물, 1.5리터 하나 사서 여기에 넣어가지고 흔들어서 들고 다니면서 드셔도 너무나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스틱으로 나와 있는 제품이 그래서 좋은 건데, 이 프레토 아사이 제품에서는 요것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지금 판매되는 거는 2+1으로 요 스틱 제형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, 일반 파우더 가루로 나온 제품도 있고, 또 frozen이라고 하죠. 제가 frozen. 얼려서 먹는, 이렇게 떠먹을 수 있는 건데, 그거를 제가 저번 방송 때부터 그거 먹고 싶다고 막 그랬는데, 요거 잠깐 스틱 제품만 지금 판매하는 게 너무 아쉬워요. 아쉬운데 이거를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죠. 일단 물에 타서 먹었을 때는 아무 맛도 안 나요, 사실. 그냥 몸이 가벼워지는 시간? 제가 이런 물들, 다이어트 물들을 되게 많이 들고 다니면서 먹은 경험이 되게 많은데, 그냥 몸이 가벼워지는 시간? 이런 느낌처럼 한 포 그냥 타서 들고 다니면서 드셔도 되는데, 맛은 보장할 수